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드디어 돌아왔다. 양성이 뜨고 나서 며칠 동안 몸살로 죽는 줄 알았다. 그 이후로 말이 나오지 않을 정도로 목이 부어버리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정말 고통스러웠지만 이제는 거의 다 나았다. 이번 계기로 다시 한번 건강이 우선이라는 것을 깨닫지 않을 수 없었다.
강력한 상대를 데려온 속 나침반에 따른
첫 번째 증강이었다. 세 개 다 꽤 나쁘지 않은 녀석들로 나왔다. 그럼에도 오른의 유물은 못 참지였다. 조냐 양날도끼 로켓 주먹이 나왔다. 로켓 주먹이 나오면 해보고 싶던 블츠 4마리의 로켓 주먹까지 상대 뒷라인 전멸 인형 뽑기 메타를 해보고 싶지 않을 수 없었다. 바로 블츠가 나왔다. 이러면 딜러를 2레를 써주며 고물상 쪽을 가보기로 했다. 이렇게 세주아니에게 로켓 주먹을 주면 로켓 주먹이 먼저 끌고 나서 블츠가 끌어버리기 때문에 겹치는 일은 없었다. 그런데 상대도 블츠가 있는 바람에 굉장히 정신없는 시작이지 않을 수 없었다. 직스 이성을 만들었다. 4렙을 찍었다. 혁신가를 일단 맞춰줬다. 그런데 로켓 주먹으로 퀸을 끌 줄 알았는데 뽀삐를 끌었다. 살짝 메커니즘이 다른 건가? 설명은 블츠와 똑같은데 말이었다. 이제 이성을 만들었다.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연운을 먹었다. 신지드 이성을 만들었다. 블루를 만들었다. 일단 이렐한테 가기 전까지는 나르를 통해 빌드업 하기로 했다. 이렇게 상대 뒷라인을 끌고 와서 이렐이 겁나 찔러버리면 될 것이었다.
불가능을
블츠가 또 나왔다. 무대를 만들었다. 그런데 유난히 이번 판 상대들에게도 블츠가 많이 있는 것 같았다. 이러면 안 되는데 말이었다. 빌드업으로 쓰다가 빨리 갈아주면 참 좋겠다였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아주 마음에 들진 않으나 그래도 돈 관련 증강인 지배를 골랐다. 질리언 이성을 만들었다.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이즈리얼의 그림자 분신술에도 본체를 끌어오는 로켓 주먹, 에임과 집중력의 상당함을 알 수 있었다. 남은 상대가 레오나라 다행이었다. 연장전에 들어가 신나게 패줄 수 있었다. 벨트를 먹었다. 6렙을 찍었다. 브라움을 넣었다가 이 블츠는 참을 수 없었다. 6렙에 왔으니까 이제 블츠를 2성 2개, 1성 2개를 모아주고 넘어가기로 했다.
타격하지 않는
그런데 블츠가 더럽게 안 나온 애였다. 블츠가 겹쳐서 포기한다는 건 나에게 이 판 자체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냥 대가리 깨지기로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구도가 상당히 좋았다. 루시안을 끌고 각각 블츠가 코르키 직스까지 끌면서 상대 뒷라인은 정신을 못 차리지 않을 수 없었다. 니코는 못 참지었다. 6렙에서 블츠보다 브라움 이성이 먼저 나오는 것을 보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기가 차지 않을 수 없었다. 오기가 생겨서 계속 돌려봤다. 나르 이성을 만들었다. 블츠를 찾을 때까지 레벨업 안한다 선언하지 않을 수 없었다. 돌멩이로 11을 머가리 깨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드디어 블츠 이성에 에코도 이성을 만들었다. 혁신가를 빼고 4고물상을 맞췄다. 문제는 원래 블츠가 2마리였는데 이성을 만들며 1마리가 돼버렸다. 나는 4마리가 필요한데 계속해서 찾아줘야 하지 않을 수 없었다. 6렙에서 허비를 너무 많이 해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상대들과 격차가 벌어질 텐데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지 않을 수 없었다. 지팡이를 먹었다. 모래를 만들었다. 블츠가 나왔다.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았다. 레벨업을 했다. 혁신가 그냥 빼고 이 깡통으로 갔다. 세라핀이 아주 정신을 못 차리지 않을 수 없었다. 놀이기구 뺨치지 않을 수 없었다. 지롯까지 하면 7대1이었는데 이걸 진다고 했다. 4코 1성이 맞나 싶지 않을 수 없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상대를 불태워버리기로 했다. 상대 뒷라인은 삼성 렉사이로 가득 채워졌다. 하지만 본체와 분신까지 모조리 끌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이 상대는 초가스 키우려다가 렉사이 삼성을 찍은 모양이었다. 안 나오는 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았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고물상이니까 하나씩 주고 덤불조끼를 만들었다. 갈리오가 가차없이 찍어버렸다. 8렙을 찍었다.
어디 두들겨 볼까?
타격대를 맞췄다. 이 상대는 케이틀린이 분신을 만들어냈다. 세 마리가 다 궁을 쓰면 정말 부담스러울 것 같았다.
내가 그냥 이길 줄 알았는데 거의 비비는 모습이었다. 확실히 3캐틀의 궁이 대단한 것 같았다. 노템의 이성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었다. 블츠가 또 나왔다. 3블츠로 갔다.
어디
그런데 이렐리아가 하나도 안 나온 애였다. 블츠에 이어 이렐까지 말썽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에도 상대 시비르에게 털려버리고 말았다. 뭐가 저렇게 센지 말이었다. 지크를 먹었다.
사고적.
드디어 이렐이 나왔다. 나르와 바꿔주며 아이템을 모두 이렐에게 줬다. 상대 뒷라인을 끌어버릴 순 있었으나 카이사의 미사일 발사에 정신을 못 차리는 아군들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제야 이렐 하나 더에 블츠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이 녀석의 무빙은 또 왜 이리 현란한 건지였다. 그나마 VIP가 아니라서 참 다행이었다. 브라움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용에선 주검이 나왔다. 징크스가 나와 넣어주면서 601상을 맞췄다. 브라움이 하나 남았다. 이렐 이성을 만들었다. 일단 이렐은 3개 남았다. 아무래도 브라움 하나가 더 먼저 나와주지 않을까 하며 주검은 징크스에게 줬다. 시비르를 이길 수가 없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이지 않을 수 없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바로 니코를 써서 브라움 삼성을 만들었다. 시작하자마자 제리의 징크스, 빅토르, 오코 딜러들 싹 다 끌어버리기는 못 참지었다. 거기다 브라움의 기절에 카이사는 아무것도 못하지 않을 수 없었다. 블츠가 하나 더 나와줬다. 현재 브라움의 2깡통 유지였다. 블츠 하나만 더 나오면 4깡통까지 하기로 했다. 브라움의 8초 기절에 아무것도 못하는 시비르였다. 이제야 좀 그동안의 답답함이 풀리는 것 같았다. 초밥에서 블츠를 먹어버리며 브라움 삼성 로켓 주먹에 4깡통은 못 참지었다. 아주 그냥 다 끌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저 시비르를 끌어야 하는데 없다. 결국 끌어버리고 거기에 8조 기절은 굉장히 대단한 연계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제는 상대 시비르나 이들 삼성 노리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았다. 그런데 아까와 같은 양상으로 싸웠는데 이번엔 브라움이 딸피 갈리오에게 궁을 냅다 박아버리며 그대로 싹쓸이 당하지 않을 수 없었다. 변화가 필요해 보였다. 전령에선 거학이 나왔다. 브라움이 침장을 피해주며 옆으로 돌아가 시비르에게 붙어보기로 했다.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가서 바로 궁 박아버리기는 참을 수 없었다. 그런데 브라움 빼고 모두 죽어버렸다. 다시 한번 궁을 받고 나서 딸피 상태로 꿀밤을 날려보는데 시비르가 피가 몇이지 보려고 하자 죽었다. 브라움의 힘겨운 승리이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에도 브라움이 왼쪽으로 돌아서 시비르에게 8조 기절을 넣어버리게끔 했다. 자르반을 빨리 잡아야 할 텐데였다. 시비르에게 궁이 들어간 순간 다시 이겼음을 느낄 수 있었다. 시비르 견제를 위해 내가 시비르 이성을 만들어버렸다. 그런데 이번엔 위가 아닌 아래로 가는 대머리 삼성. 그래도 궁은 잘 써서 시비르까지 맞추는데 성공해왔다. 피가 몇이지 하고 봤는데 시비르는 풀피였다. 큰일났다. 스턴이 풀리자마자 시비르가 개패버리면서 하필 딱댐으로 죽어버리고 말았다. 피가 1만 남았어도 하며 참으로 아쉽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기 전에 자가격리하면서도 선물을 받아 그거 먼저 보기로 했다.
반반이네. 너 박스에 먹어. 아빠 저기 그만 먹고.
이게 제 건데.
야, 더 먹어.